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광물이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아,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음, 네네. 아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네. 예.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끝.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됐어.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뭔 일이 계속하세요. 알겠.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저그 확인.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 여기는 노바. 제거합니다.
무슨 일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후방 지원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놀랄 것 없다.
무슨 일이죠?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마 간헐천이 있어야 할걸.
상황은?
네. 예, 예, 대장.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프로다 여기는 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죠? 예.
여기는 노바. 이동 중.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상황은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가고 있음.
업그레이드 끝.
방금 뭐라고 하시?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끝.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상황은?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작전 개시. 적 발견. 제거합니다. 여기는 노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건설로봇
가고 있음. 듣고 있음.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방금 뭐라고 하셨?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알.
상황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
광물이 부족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상황은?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듣고 있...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알겠습니다. 확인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아, 예.
여기는 노바.
에이, 깜짝이야. 라자.
거기엔 건설 못해.
예, 알았다고요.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잘 들립니다.
무슨 일이죠?
이 업그레이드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잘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업그레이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을 수행.
듣고 있... 상황은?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모자라.
가고 있... 듣고 있습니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하셨죠? 명령대로.
명령을 수행할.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여기는 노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주. 예. 네. 예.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이씨고.
상황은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계속하세요. 음, 예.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명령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상황은? 확인.
에이, 깜짝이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잘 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가고 있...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끝난 일이나 다름없... 상황은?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동.
동맹이 전투 중이야.
끝난 일이나 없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잘 들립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에이, 깜짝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작전 개시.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 핵은 피하는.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